유아 엔둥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앤드류입니다. 오늘 제가 따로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우리나라 시간 십오일 새벽을 통해서 에코 출시와 동시에 여러가지 대규모 패치와 프로모션 소식들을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획기적인 소식은 자유경쟁전이 신설되었습니다. 총 사 주 동안 유지될 자유경쟁전은 깃발 뺏기처럼 아케이드 형식으로 나온 게 아쉽긴 하지만 투투투 고정이 나오기 전처럼 총 열 판의 배치 경기를 통해서 점수, 티어, 그리고 랭커컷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영웅별 변동사항입니다. 트레이서 점멸이 십자선이 가리키는 곳에 더 근접하게 도착하도록 버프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장애물을 쉽게 통과할 수 있는 트레이서다 보니 이 층에 자리 잡고 있는 저격수로부터 좀 더 견제가 쉬워졌습니다. 모이라는 기절 상태일 때 소멸의 아이콘이 비활성화되던 것처럼 보이던 문제가 수정되었고, 메이가 얼리는 궁극기를 사용하면 빠르게 사라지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트레이서 펄스폭탄에 부착됨 문구가 올바르지 않게 대상에게 출력되던 문제까지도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코 출시 기념 스프레이 드롭스 이벤트가 트위치에서 오늘 십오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트위치에서 오버워치 카테고리로 방송 중인 채널 중 drops를 활성화시킨 스트리머의 방송을 두 시간, 네 시간, 여섯 시간 시청하게 되면 지정된 보상을 수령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상을 수령하기 위해서는 트위치 계정에 블리자드 계정이 연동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영상 올리면 반드시 블리자드 계정은 어떻게 연동하나요? 라는 댓글이 달릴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트위치 우측 상단에 자신의 아이콘을 누른 후에 탭 중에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설정 탭 중 연결로 이동합니다. 아무것도 연결이 되지 않았다면 연결 버튼을 누른 후에 새로 나오는 창을 통해 블리자드 로그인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연동됩니다. 참고로 휴대폰은 불가한 부분이니 반드시 피씨로 진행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오버워치 즐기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엠바!